그 구호즈랑 구이즈랑 대결해달라 그러는데.
아이 참.
어떻게 선배들 대결입니까?
아 근데 그거 진짜 재밌게 봤어. 세얼간이 진짜 재밌게 봤어. 다 아니래.
어떻게 할 거예요?
아니 전부 다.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
세얼간이 그 나온 지 한 이틀인가 3일 됐잖아. 걔 아까 재균이 형 나오더니 내가 세얼간이 그때 얘기하더라.
재균이 형 느려 맨날.
구호들이 인사 잘 안 한다는데.
제일 열심히 하죠.
거짓말 쓰라 했지.
제일 열심히 해요.
제일 열심히 하는데.
화이팅 얼간이. 형 근데 누가 시작한 거예요?
같이 입단해서.
뭘 시작해?
그거? 그 단어라는 걸 누가 먼저 꺼낸 거예요?
야 얼간이, 야 누가 제일 구했냐?
여기? 누구예요?
아니 제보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 댓글에 달아주셨어요 팬분이 처음.
아 그래요?
세얼간이 특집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 팬분 초청해야 될 것 같은데?
일단 리더 정하고.
근데 서로 아니래요.
담당을 정해야 돼요. 근데 셋 중에 싸우면 민석이가 제일 잘하지 않나?
근데 kt 얼간이는 여기 있는데?
얘는 얼간이 정도가 아니에요.
와 바로 받아가는 거.
그냥 간이.
야, 할 말이
그냥 얼.
kt 1번 얼.
kt 동네 북이요. 지나가다 하나씩 치는.
우리 준원이 관심 좀 많이 가지고 이럴 때 아니면 위스키 못 나오니까.
못 나오니까.
준원이 하루에 몇 마디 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죠.
진짜 스트레스 받아요.
엄청
찍어 먹어요.
근데 진짜.
근데 마음 먹으면 한 2시간 동안 안 쉬고 할 수 있어요.
근데 진짜 형들이 다 말 걸잖아. 아니, 말 걸어서 한 명 한 명 걸은 거 다 대답 보다 보면은 조용하잖아요.
아무도 오늘
민혁이 전화. 민혁이 갑자기 왜 그래? 안 좋은 일 있어? 막 이래요. 아무 일 없는데.
왜?
세 얼간이 사이에 껴있네요. 어? 세 얼간이 사이에 껴있어요.
한 명 어디야?
한 명 어디야?
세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일해야지.
원래 얼간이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? 자기는 아니라는 거. 그것도 한번 해요. 95년생 얼간이들.
어? 내 커피!
열었네. 95년생 얼간이들.
진짜 내 커피.
야, 시야를 넓혀. 준원아, 시야를 상당히 넓혀봐. 네가 충분히 할 수 없는 거면 어딘가 뒤에 있을 수도 있잖아.
갈색? 오, 완전.
대부분 검은색이야. 대부분 검은색이라고.
짜자잔. 아니, 안 들었어.
저기 있잖아. 시야를 넓혀놨잖아, 코스미.
어? 괜찮아요.
왜 입 됐어, 그거?
네.
저거는?
이거는 새 거였는데 누가 마셨어요. 난 안 마셨다.
얼간이 더 밑등급 없어요.
팬분이 주셨습니다.
야, 영현아, 너 아직 어린애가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 너 아직 19살 아니야. 아저씨들이 먹는 걸 먹고 있어. 야, 내 눈치 보지 마라.
올드 합니다. 올드 한다고 올드.
어제 저랑 대화한 사람 누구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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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말투가 딱딱하세요? 아,
말랑 그 자체인데요.
감독 아니, 말투가 너무 딱딱한데 어제? 누가 저랑 DM 했어요?
다 같이 했어요.
아, 다 같이 한 거예요? 아, 다 바뀌었네요 그러면.
왜 화났어? 왜? 화났어?
예.
Wow. Good.
제가 위즈TV들의 본심이 나왔어요. 어제 저랑 DM 했었거든요. 위즈TV가 저 사진 때문에 제가 장난쳤는데 말을 너무 딱딱하게 하시더라고요. 아, 네. 아, 뭐 괜찮으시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저는 그러면 제가 저 일하러 갈게요 이러더라고요.
근데 이게 보내야 되는데 머물러 있으면 이렇게
정확히 제 DM한 거 보여줄게요.
좀 차갑네.
아, 많이 차가워요.
장난이었어요 저희.
여기서 이렇게 임팩트가 있었는데 이게 여기까지
차갑네. 그래도 비즈니스 관계로 이제 딱.
네, 이제 비즈니스 관계로.
저 오늘 너무 크게 쓴다는 느낌.
어제 좀 섭섭했어요. 솔직히 진짜 저 엄청 쫄았어요. 네. 그렇게, 아 근데 그렇게 답장이 오길래 어? 아, 내가 너무했나? 너무 딱딱하게 얘기하실래.
저희 진짜 장난친 건데요. 장난치신 거잖아요.
전 장난쳤죠.
A형.
저요? 저 O형인데요. 위즈TV T예요? 야. 형이 어제 밤 11시 반 12시에 위즈TV랑 DM 했거든? 말투가 진짜로 어느 정도냐면은
그럼 살립니다. 아, 살리네 마네 하네.
그치, 맞지?
살리네 마네.
살리네 마네 막 이러네 지금.
진짜로 와, 오늘 장난 아니다고 해가지고 완전 삐졌어 진짜. 와. 저 진짜 이런 사람 아닌데요. 저번에 커피 사준 거 있죠? 커피 얼마? 벤티 사이즈 벤티 한 잔 얼마지? 5,500원씩 저한테 입금하세요.
They every time every.
북청명 아세요?
북청명? 천정명은 아는데? 아 진짜로 북청명이 누군데?
저희 이번에 2024 신인 2라운드 신인이거든요.
네.
친구가 여기서 외야 폴보이 알바를 했었는데 면접 선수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
배트 장갑도 많이 주셨다고.
아 진짜로?
본인 얘기 안 했어요.
좋은 기억이 있나 보네. 아 왜냐면 나도 기억을 못하는 경우도 많으니까. 내가 받은 사람한테 기억은 하는데 그 사람도 기억 못하는 사람도 있으니까.
많이 나눠주셨나 봐요.
아니요, 그렇게 많이 나눠주진 않았는데. 진짜요? 저한테 장갑을 받았대요?
야구 선수랑도 막 이야기 많이 하고 캐치볼도 진짜 많이 하고 그랬다고.
오면 또 사랑해줘야겠네. 사랑으로 보듬어줘. 와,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여기 온 거 입단한 거예요?
맞아요.
뜻깊네. 더 잘해줄게요.